아, 끝까지 계시. 나는 여기 내려가 안 갈래. 위험해. 바퀴 찢어져. 난 내려갈 거야. 바퀴 찢어져 나는.
여기 밑에 괜찮은데?
사진 찍고 가자고요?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응. 여기 갈 때 괜찮은데? 리더님! 여기 갈 때 괜찮아. 사진 몇 방 찍고 할까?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갈 때네? 갈 때, 갈 때.
원래 갈 때는 갈 대로 가야 되는데 우리 엄한 데로 왔네.
아니 없애도 있네. 여기 여기 없네. 여기 없애고
갈 때는 갈 대로 가야 되는데.
아니, 갈 때는 좀 지저분하대. 갈 때는.
아, 여기는 바닥 풍경이 좀 좋네. 안쪽으로 가봐야 되겠다.
네.
어? 저쪽
자, 뒤로 돌아보세요. 뒤로.
자, 이쪽으로.
뒤로 돌아봐. 뒤로 돌아봐. 사진 하나 찍게.
길도 잘 못 뻔했네.
어, 여기 잘 나올 거야. 잘 나와. 햇빛이 받아가지고 잘 나와.
담배 한 대 필 시간은 되겠지? 아, 피해 반 되면 불 꺼.
모여주시고. 모여주시고.
여자들 여자만 잘 모이고 양 사이드 효성이하고 나요.
이슬아 얼른 와. 이슬도 이쁜데? 언니 이슬로 바꿔라.
이슬.
됐어 됐어. 서.
네.
안 나오긴 하네. 역시 역시 햇빛이 딱 있으니까.
네. 갈 때도 안 나오고
자, 좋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됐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왜요?
성형도 가능한가요?
하나, 둘, 셋.
아, 또, 또.
하나, 둘, 셋. Thank you.
지목해.
저, 저, 저기, 아니, 집어, 집어, 집어. 이렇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어, 저, 동진이 형 찍는 거야.
하나, 둘, 셋.
아유. 저 손가락질 받는 거야, 지금. 손가락질. 형님, 동진이 저기 있어. 손가락질.
어, 따뜻한 데서 먹어야 돼갖고.
아니, 밥을 먹으면 힘을 이게 고생했다, 나.
그게 안 좋대요.
어, 좋아, 좋아. 아니, 남한강.
어디다 꺼내? 여기 일로 와, 여기.
커피숍에서?
어, 여기로 와.
저기가 따뜻한데?
아, 네, 멋있는데요?
아니, 놓을 데가 없어, 이거.
그래, 거기다 해.
아우, 햇살이
와, 커피숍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응. 나는 과일은, 과일은 다 껍질째 먹어서.
햇살이 활짝 해가지고 이슬이 말랐어. 아, 어디 갔다 와?
Thank you.
다 줘. 아, 맛있다, 야.
어, 삭히잖아. 된장인가는 모르겠는데 일단 삭히는 거 맞죠?
얼굴 빨개졌어. 다르게 죽을 듯이 달려. 언니 얼굴 빨개졌어.
저러갖고
미친 듯이 달렸어.
이거 농약을 안 쳐갖고 있잖아. 약을 안 쳐서 저 대구에서 할머니가 그랬는데 내가 이쁜 거 사려온 거야. 다른 거는 막 갈라지고 있잖아. 뭐 반점 생기고 엉망이더라고. 원래 맛은 있는데.
어.
어. 그리고 이만한 그 박스를 한 박스를 받았는데 그 어려운 사람한테는 주지도 못해.
야, 또 있어? 앉아, 거기.
대장님 한 개 들어.
나 또 있어. 나 두 개 잡았어.
음, 껍질 있네.
껍질째 먹어도 맛있다.
아,
딱 열한 개 강아지 드신 거야.
저기서 커피 먹으면서 먹어 가겠어.
커피 있어요?
안 돼.
없어? <laughs> 나 커피 없어? 커피 언제 다 먹었대?
나 커피 일단 한 먹을 때 먹을래 했더니 가수 가수 나들 되게 잘 먹네.
화장실 아까 저쪽에 있어.
먹을 것도
나들이 진짜 잘 먹어 그냥.
저기 건물 보이지? 아니, 건물 건너편 이쪽에. 아, 거기?
화장실?
어, 화장실 저쪽에
있는 게 화장실이라고 하려고 하죠?
난 너랑
보잖아.
음, 남자가 또 여자가
아, 왜? 진짜 애인하고 통화하는데.
아, 미안해.
나 애인한테 먹으면 통화하지.
언니
하지 말라 그래. 자동 설정 하지 말라 그래.
오빠
야, 이것도 하나씩.
어우.
살살. 깜짝.
집에서 만든 거야?
그럴 리가. 그 어려운
집에서 만드는 거 옛날 민정에 가자 그랬어. 정해는 꼭 만들어 왔잖아. 집에서.
그래서 가다가 저쪽에 가면
안 나와. 살살 나와야지. 꼬셔야 되겠네.
회장님, 가시다가 화장실 있으면 잠깐 볼일 보고.
그래요? 예, 여, 여, 여 공동 화장실 그러니까 가다가 보자.
없어요. 저쪽에 있었어, 아까.
여기 이렇게 생겼어.
네.
이런 데는 없을까? 뭐 퍼즐인가 뭐 구경하는 데인 것 같은데.
가다 보면 또 있겠죠.
야, 여기가 뭐 무슨 지역? 그냥 갈 때, 남한강 갈 때. 저기 저
여기 가목면 국제회관 있는데?
아니, 그러면 이렇게 지역 저희가 있잖아.
빨개졌어.
저
아니, 그 잠깐 많이 갔어.
금강은 저 무슨 갈대밭이야 거기.
아니
응.
이병헌이가 찍은 데 있잖아.
아니, 중요한 전화라 받아야 돼.
그런 거 안 샀어.
아, 그러는데 가져가서 사람이 얼마나. 아니, 저기 같이 오긴 아닌데.
아니, 일, 이, 일, 이 단이나 봐. 다 보, 모발 때는 일, 이 가라 보여. 차도 엄청 많네.
차에는 막 수영장 딱 하니까 그냥
그건 뭐야, 사과? 사과 또 있어.
사과가
오늘 조금이 일 점 오 킬로미터 빠지는 게 아니고.
먹어.
먹어.
자동차고
응.
왜 쓰레기가
운동 엄청 하는 줄 알아.
맞아, 언니.
아, 평소에 많이 하잖아.
몇 킬로 탔냐고 백 킬로 탔다 그러면 엄청 한, 엄청 한 줄 알았는데. 백 킬로도 아닌 것 같아.
그냥 일로 가면 고수동굴하고 어, 단양 잔도길 나오잖아요. 두 군데 다 안 들리시거든요.
가봐야.
그 다음에
일단 경치 보는 데로 그러니까 도산산봉 가서 도산산봉에서 봤잖아.
예, 예.
거기 말고 뭐, 무슨 뭐 있어. 단양팔경 중에 하나 찾아봐. 도산산봉 말고 무슨 무슨 뭐 경치 좋은 데 있어. 고수동굴을 가봐야 우리 출국해서 다시 돌아올 거 아니야.
서가지고 들어가지고 못하고 다음 주에.
음. 한 군데 있던데 그 어디지? 경, 경치 좋다는데.
저거를 진짜 사진을 찍어놨는데 색깔이 엄청 많더라고.
뭐가?
모양도 달라. 저거
목을
음.
목을 언니야 색깔이 너무 많으니까 못 고르겠더라고 나는.
많아.
동진아.
저 색깔이 응.
예. <laughs>
언니 몇 개, 몇 개 갖고 언니 몇 개 갖고 왔어?
저, 저. 나는 저 색깔 하나 사고 핑크색 하나 사고.
사용하고 있는 거?
금색이 편하대.
근데 저 색깔이 제일 좋아.
어디 브랜드가 어딘데?
음.
엠에스알 가서 샀는데 인터넷에 팔더라고.
음.
브랜드가 엠에스알이야?
아니요.
알타리스?
응, 알타리.
어? 뭐라고?
알타리.
알타리스 사놨는데 육만 사천 원 언니 거랑 모양이 좀 다른 거야.
그거 써봤는데 불편해.
음.
그거. 그게 이쁘게 내면.
아니 근데 그거를 이렇게 인터넷에서 사면 나한테 안 맞아 또 반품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저걸 써보고.
너 써봤지?
그래 써봐.
오라버니 거.
써보고 해야 돼.
저게 이렇게 착 안기는 거고, 이 육만 얼마짜리는 떠.
이거야?
응, 이쁘게 놓은 거.
가격이 크구나.
가볍다.
응.
난 얼굴이 작아서 안 맞아.
근데 얼굴이 작아도 쓰면 괜찮더라고.
꿀렁해줘.
이쁘네, 저거.
이뻐 이뻐 이뻐.
어, 이쁘다. 어, 현숙이 사야 되겠다, 그거.
어. 야, 현수가 잘 어울린다.
어.
거울 좀 봐봐. <laughs> 이뻐.
사진을 찍어, 사진을 언니, 언니 모습을 사진 찍어.
아니 되게 편해.
가벼워?
아 시야가 되게 편, 편하고 좋고 편해.
봐봐, 내가 찍어줘?
당신도 저거 사줄게.
아니 찍어줘요. 아니 저 아니 선글라스.
이거 찍어달래. 얼굴을 찍어달래. 얼굴을 찍어달냐.
뭘 뭐야?
아니 안경이 잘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그거 보려고.
안경 잘 어울려.
<laughs> 그래서 찍으려고 했더니 그냥 찍어줄래.
어, 나도 한번 껴보자. 왜냐면 이게 편하면 이게 수축하는 게 편한 것도 있더라고.
어 주변 안 나. 어 나온다.
어, 언니 저거 은색이라서
저기 알았어, 언니 알았어.
<laughs> 아, 선글라스.
밤에도 타도 돼.
아니, 이거 줘봐. 나도 한번 아니 껴보고. 알이 커서 좋다 이거.
알이 크네.
어.
음,
어, 이거 괜찮네. 왜냐면 이거 이쁘다.
언니 어, 이뻐 이뻐. 언니 언니 잘 어울려요.
다 찍어.
여기 저는 여기 써봐요.
이게 색상이
금색이에요, 금색.
골드 골드.
그냥 맨 색상으로 하면 돼.
다리가 그거
얼굴만 찍어.
그냥 금색이라고
나와봐.
아니 언니 언니
아, 저걸로 왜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같아요.
아, 그래?
그거 어디 거야?
한번 보자.
저건 어디 거야?
어
뭐 알타리스트인가 뭔가 그렇게 적혀 있던데.
야, 이거 이거 어디서 샀어요?
골드, 골드 괜찮다. 골드 괜찮네.
엔에스알이야? 어머.
어,
얼마 줬어요?
야, 좀 있어 보인다.
좀 있어.
그거 가면 되겠네, 세종.
아니, 왜냐면 알이 있어서 눈 엄청 편하다, 이거.
편해, 엄청 편해.
시야가. 응.
그거 알잖아, 세종.
되게 밝아 보여.
잘 어울리네.
조민동은 이사
맞춰 다.
이사 갔어?
네, 아산으로.
팔만 구천 원.
이거 봐봐, 이거. 여기 여기 벌레 있어, 벌레.
기름도 안 생기게.
안 돼, 얘도. 그리고 저거는 실내에 들어가도
꽤 좋겠는데.
변색, 변색.
옛날에 이거.
어, 어, 괜찮아.
그러니까 이거. 여기 옛날에 왜 나 가다가 턱에 받쳐서 넘어졌잖아.
어,
근데
그 상태야.
아, 근데 여기는 빛 안 들어와요. 상처 왔대.
저는 그 매장 갔어요. 엔에스알.
빛 안 들어와?
자산 거는 저는 여섯 시가 더 잘해요. 여섯 변색이에요, 변색.
잘 돼. 나도 변색 이런 거 잘 안 끼게 돼.
골드.
아까워서 끼긴 해야지.
그래야지.
아, 근데 저거 이게 신축성이 엄청 좋아.
시야 되게 좋죠.
내 얼굴에도 맞는 부분.
당신은 파란색 사줄게.
어, 난 파란색.
골드 하나 사야 되겠어.
아, 나는 골드 사야 되겠다.
나 골드.
핑크도 있어. 영수 언니. 야, 단체로 사면 싸게 안 해주겠냐? 그 세종점에?
그러니까.
양말이라도 주겠지.
단체로 주문하자.
우리 친구야.
아.
세종에.
어.
엔에스하고 리더님 친구라고.
아, 그 사람.
아니 이거는 육만 얼마짜리야.
팔만 얼마라고?
응. 이거는 좀 저거보다 싼 거.
그 사람, 그 사람.
응. 아, 나도 몰랐는데 옛날에 내가 옷을 하나 사러 갔어. 급하게 어디 이제 라이딩 가려고 살라 했는데 세종점뿐이 없더라고 그게.
팔만 구천 원.
그래서 이제
어디야, 모바일에서
써보세요. 써보시, 써보고 싶으실 거 아니에요?
사냥 묻더라고. 그래 내가 이제 그 묻길래 건사동이라고 했더니 그 안 그래도 성철이가 친구라고.
응, 괜찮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금색이.
사진 하나 찍어.
이거 얼마야?
팔만 구천 원.
씨, 거저다, 씨.
그러면 주문 받아서 한 사람
중국산이더라고 보니까.
응.
그 아저씨 아저씨.
다 이런 건 주문 만들면 되지.
엔에스알에서
응, 팔만 원이네.
그래.
팔만 구천 원.
거저.
그럼?
아저씨가 더 잘해주더라고. 여, 여자 사장님보다 남자 사장님.
아.
여기 여섯 명만 가면 난리 나게 생겼네.
그렇지. 완전 뒤집어 놓지, 뒤집어 놔.
가서 그냥 오빠.
막 이거 입어.
야, 오빠 소리 안 했는데 이 미모가 가면 그냥 쓰러지지.
우리 진짜 웃기다 진짜. 사장님이 정신이 없어서
좋아요.
좋아하더라고.
나도 이쁜 여자 좋아해.
나는 가면 절대 안경을 안 벗을 거야.
거기 들어가서 언니 변색을 하면 가격이 더 up될 수도 있어. 굉장히 똑같은 것 같은데?
가서 양말에 넣어도
가격은 똑같더라고. 인터넷하고 매장.
그러니까 가서
어, 그렇지. 가서 그러면 그럼 가서 양말이라도 얻어야 되겠네.
원래 엔에스알이 다 똑같아. 인터넷하고. 그래야지 안 그러면
때 좋았는데 집에서 가깝고.
응? 바로 이거 바로 옆에니까.
안 된다니까.
아니 근데 언제 갈 거야?
근데 거기 물건을 많이 안 갖다 놔.
어.
고글 같은 거는
없어요, 맞아요. 옷도 그렇고 저지 같은 것도 별로.
응.
사장님 친구분 언제 계시냐고. 저기 셀레 때려갖고.
여기 대전에서 세종하고 저쪽 저 가수원 그쪽 두 군데만 잘 돼.
그래야 본사동이라고.
가수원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응. 멀어. 멀어서 못 가.
가수원은 친절하지 않아요.
응.
그래가지고 거기는 안 가고 세종 갈 때마다 그냥 한 번씩.
서로 서로
세종은 사람 괜찮지.
신사장님 많은데.
아니, 예쁜 여자들 많다고 가입하는
알지.
네, 사모님도
사장님 알아요?
사장님 갔다 왔냐?
아니요. 같이 가실까요?
아니야.
어디 갔다 어디 갔다
그랬는데 안
사, 사, 사갖고 오라고 우리가 믿어보도.
왜 이렇게 따뜻해?
써보고. 응.
날씨가 풀렸습니다.
그 사람 말고 둘이 같이 다녔다가 떼까는 사람이라.